어느 추운 날 프로기가 잠에서 깨어나 창문을 바라보았어요.
눈이다, 눈.
프로기가 외쳤어요.
나 눈 속에 가서 놀고 싶어.
잠이나 자렴, 프로기.
엄마가 말했어요.
너 그거 몰라? 개구리들은 겨울에 잠을 자야 한다고. 그리고 눈이 녹을 때 일어나야 해.
싫어, 싫어.
프로기가 소리쳤어요.
나 일어났어요. 일어났다고요. 나도 눈 속에 가서 놀고 싶어요.
그래서 프로기는 양말을 신고 부츠를 신고 모자를 쓰고 스카프를 메고 장갑을 꼈어요. 그리고 폴짝폴짝 뛰어서 밖으로 나갔어요.
프로기,
왜요?
너 뭐 입는 거 까먹은 거 아니니?
프로기가 밑을 보았는데
Oops.
프로기가 외쳤어요.
나 바지 입는 거 까먹었다.
프로기는 다시 집으로 돌아가 장갑을 벗고 스카프를 풀고 모자를 벗고 부츠를 벗고 그리고 양말을 신은 채로 바지를 입었어요. 프로기는 다시 부츠를 신고 그리고 다시 밖으로 폴짝폴짝 뛰며 나갔어요.
프로기,
왜요?
너 또 뭐 잊은 거 없어?
프로기가 밑을 봤어요.
Oops.
프로기가 외쳤어요.
아, 나 셔츠 입는 거 까먹었다.
그리고 네 망토도.
프로기 엄마가 얘기했어요. 그러자 친구들은 키득키득거리며 웃었어요.
프로기, 이게 몇 번째야?
그러다 눈 다 녹겠어.
프로기는 다시 집으로 폴짝폴짝 뛰며 돌아와서 장갑을 벗고 스카프를 풀고 모자를 벗고 그나, 그는 바지랑 부츠랑 양말을 입은 채로 셔츠 단추를 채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는 모자를 쓰고 스카프를 메고 장갑을 끼고 다시 폴짝거리며 뛰어나왔어요.
프로기,
왜요?
너 뭐 입어야 하지 알아?
프로기는 밑을 봤어요. 프로기는 장갑도 끼고 있고 스카프도 하고 있고 셔츠도 입고 있고 바지도 입고 있고 시선을 올려서 모자도 쓰고 있었어요. 망토도 입고 있었는데 뭘 잊어버린 걸까요?
아이고, 프로기, 너 속옷도 입어야지.
Oops.
프로기의 초록 피부가 빨갛게 변했어요. 프로기는 다시 집에 돌아가 장갑을 벗고 스카프를 풀고 셔츠를 벗고 바지의 지퍼를 내렸어요. 부츠를 벗고 양말도 벗고 오로지 모자를 남겨둔 채로
아, 피곤해.
영문을 모르는 친구들은 프로기를 불렀어요.
프로기는 어디로 간 거야?
그리고 프로기는 다시 침대로 돌아가 잠을 청했어요. 잘 자, 프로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구독, 구독!
좋아, 좋아. 눌러, 눌러.